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오분이야의 돈오의 김지혁입니다. 임진왜란으로 한반도가 유린이 되고 나서 먹을 것도 없고 병에 많이 걸린 사람들을 위해서 동의보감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죠. 그 동의보감에는 아주 귀한 이 약재부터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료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은 바로 콩으로 된 식량 자원인 동시에 건강을 지키는 처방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콩에는 해독, 해열, 소갈 등의 기능이 있고요. 특히 술을 많이 마시는 분, 그리고 피부에 종기가 생기는 분, 당뇨병, 갈증이 있는 분, 부종이 심한 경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간 기능 저하, 대사증후군, 당뇨병, 갱년기 장애, 만성부종 등에 활용합니다. 그리고 콩은 활용도가 높아서 밥에 넣어 먹어도 좋고 아니면 따로 볶아서 먹어도 좋고 건강에 최고 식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동의보감에 있을 때 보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전적으로 다른 사람이나 후세 본보기 될 만한 귀중한 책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바로 귀중한 이 거울인 셈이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장년 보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가 병원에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혈압, 당뇨, 고지혈은 평생 따라다니는 거죠. 제가 지방 강연을 하게 되면은 그 하루 자고 아침 새벽 첫 차를 타고 오는데 항상 사람이 꽉꽉 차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그분들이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에 오기 위해서. 두 번째, 식당이 가까우면 좋죠. 홍콩에서는 벌써 주방이 없는 아파트가 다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식을 자주 하게 되고 <clears throat> 때문에 식당이 가까우면 좋겠죠. 그리고 뭐 공공기관과 은행이 가까우면 좋겠죠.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네 번째가 지하철을 많이 타기 때문에 운동할 겸 지하철을 가까이 있는 곳에 좋습니다. 뭐 전원주택과 별장이 좋다고 하지만 그것도 오십, 육십 대의 이야기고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 사실 좀 헛소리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별장, 전원주택, 애인, 요트 부러워할 걸 필요가 없습니다. 관리하기가 사실 어렵죠. 각자의 생활 패턴에 맞는 노후 보감들을 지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